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앨찌입니다. 네, 이번에는 그 좀 <clears throat> 앨찌의 새로운 프로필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현재 지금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좀 <laughs> 이거는 일단 실패한 작품이고요. 아, 빨리 넘어가라. 이번에는 조금 <clears throat> 야, 야릇하게? 쉿. <clears throat> 어쨌든 야릇하게 <laughs> 그려봤습니다. 눈이 개인적으로 좀 지, 좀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이번에는 그 뭐지, 머리 스타일도 좀 마음에 들었고 기본적으로 대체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작품인데요. <clears throat> 어, <laughs> 뭐라 말해야지. 지금 야합니다. 이게 아니잖아. 어쨌든 이렇게 그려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번에 옷이 좀 블락블락하게 나와서 음, 그런 느낌을 더 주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번에 쥐 모양 가운을 입었다고 설명하면 더 편하겠죠? 음, 빨리 빨리 빨리. 어쨌든 가운이라고 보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 딴머리로 해줬는데 좀 짧은 딴머리로 해줬어요. 짧은 게 더 이 컨셉에 어울릴 것 같아서. 음, 그리고 머리 이제, 아, 이제 색칠 들어갔네요. 머리는 연한 민트색으로 <clears throat> 앨찌의 머리 스킨 아시죠? 그 색으로 다 칠해줬고요. 빨리 되라, 빨리 되라, 빨리 되라, 빨리 되라. 어쨌든 그 이제 윤기도 넣어줬고 명암 같은 것도 넣어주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우, 이뻐. <laughs> 앨찐 개인적으로 제가 그린 작품들은 거의 다 좋아해요. 입술이 되게 좀 그거 되게 그렇게 나왔어요. 아, 그럼 이 영상, 이 영상 끝나기 전에 바로 멈추고 그거 보여드릴게요. 아, 음, <clears throat> 빨갛네. 이거는 그 뭐지? 선택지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색깔 마구마구마구 칠해주면 잘 나와요. <laughs> 어우, 보셨죠? 여기 명암도 좀 넣어줬고 <clears throat> 어, 됐다. <laughs> 좀 이쁘지 않나요? 그리고 여기에서 눈을 빨간색으로 하지 않았더라면 좀 되게 <laughs> 순수해 보였을 거예요. 이거 눈 빨간색으로 한 걸 진짜 잘한 것 같고요. 이거 배경도 넣어줬고 이런 것도 껴줬고 엘지 사인까지. <clears throat> 어, 이제 거의 끝났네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제가 그냥 그 뭐지 명함 선택한 거니까 넘기셔도 돼요. 잠깐 멈추기 꼭 보셔야 해요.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 자, 오늘의 영상 리뷰. 근데 그림 영상은 대체로 너무너무 짧은 것 같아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예뻤다고 한 입술인데요. 괜찮지 않나요? <clears throat> 눈도 빨간색으로 해줬고요. 어, 이거는 <clears throat> 어쨌든 여기까지 리뷰였네요. 입술, 요번에 포인트는 입술이라고 볼 수 있나? 어, 넣는 게 더 낫겠다. <clears throat> 어쨌든 여기까지 앨찌 유튜브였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음, 앞으로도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가득 채울 앨찌 유튜브가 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